오늘 말씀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의 삶에 당신과 함께 하시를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시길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그 신부에 대한 얘기를 했더니 형제분들이 조금 어려워했어요. 여러분 그 정결한 신부가 되자라고 했, 요거를 설, 잘 설명해 줄 수 있으신 분 혹시 계세요? 어떤 의미인지? 정결한 신부가 되자. 이제 설교가 그렇게 들었다면 정결하자는 알겠는데 그 신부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어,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뭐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되자라는 표현을 딱 들었을 때, 아 그래, 공급을 받고 시냇가에 있으니까 그렇게 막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공급을 받고 어, 무럭무럭 자라나는 훌륭한 사람이 되자 이렇게 하지만 내가 나무가 돼야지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죠? 똑같이 <laughs> 신부가 되자를 성별로 생각하시면 정말 <laughs> 이거는 네, 허, 그, 그, 헛다리가 짚인 것이겠죠. 아, 그랬어요, 경제가. <laughs> 어, 그래서 어떻게 조금 부연을 해드릴까? 이스라엘의 결혼 문화를 알면 좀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프로포즈를 하는데 약혼식을 하진 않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양쪽에서 다 그렇게 약속을 하는 게 약혼식인 건데 우리 프로포즈하고 받아주는 걸로 우리나라는 간단하게 가고 또 그걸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내용을 좀 알면은 이게 이 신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이스라엘과 우리의 문화적 차이 때문에. 다루고 넘어갈까요? 그냥 넘어갈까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요거 한번 얘기를 할 테니까 요거 영상에 남으니까 여러분 잘 어, 들어주시고 기억이 안 나시면 진용티비를 찾아와서 구독하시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어, 이스라엘의 결혼, 결혼 문화가 우리랑 되게 달라요. 결혼, 우리는 약혼식 안 하죠. 요즘에 약혼한 사람 못 봤죠, 거의. 그렇죠? 나중 이제는 결혼식도 안 하는 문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해해요, 충분히. 어차피 제도적으로 혼인신고만 하면 부부, 합법한 부부가 맞으니까. 어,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한테 혼인이다라는 말. 여러분 예수님이 첫 번째 베푼 기적이 뭘까요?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베푼 기적? 어, 갈릴리 가나 혼인 잔치에 물을 포도주로 만든 그런 기적이었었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이게? 어, 그 혼인 잔치는 결혼식이 아니에요. 약혼식이었던 거야. 그리고 그 약혼식을 소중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많이 오는 사람이 많을수록, 손님이 많을수록 이 주인은 이 포도주를 담는 항아리를 정말 많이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이 시간을 그 주인한테 달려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언제까지 이걸 하냐면 이게 암묵적인 거야. 이 포도주가 다 떨어지면 그 동이 나는 거야. 끝나는 거야. 약혼식 집에 가세요 이 말인 거야. 쉽게 하면 술 없습니다. <laughs> 집에 가세요. 셔터 내립니다. 이런 뜻인 거거든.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포도주가 떨어진 거야. 착각한 거지. 조금 올 줄 알았던 거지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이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꾼 사건은 그 약혼식을 지켜주신 거예요. 제대로 그, 그 주인이 원하는 만큼 오래 할 수 있도록. 얼마나 좋아. 물만 계속 부으면 끝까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상황을 주님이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약혼식이 끝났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요? 프로포즈하고 나면 그냥 기다리죠. <laughs> 뭐 그렇죠? 똑같아요. 그런데 결혼할 때까지 기다리는데 이게 다른 부분이에요. 뭐냐면 신부는 그대로 친정에 있으면서 이제 약혼식을 사람들을 초대해서 다 같이 마을 잔치를 했잖아요. 모두가 알아. 저 사람 혼자 아는 게 아니야. 우리 프로포즈하면 혼자 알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가족끼리만 하면 가족만 알잖아요. 근데 모두가 알아요. 잔치, 그 마을 전체가. 그 여자는 자기의 신분을 정결하게 지키면서 이제 기다리는 역할을 하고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남자가 어, 아버지랑 같이 집을 지으러 가요. 살 집을. 신부랑 실, 신부랑 살 집을 자기 아빠랑 같이 어, 가서 짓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열심히 짓고 돈도 준비하고 뭐도 준비하고 갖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자, 퀴즈. 언제까지 지을까요? 집을. 누가 됐다라고 판단을 할까요? 어, 아 죄송해요. 아니에요. 누굴까요? 맞아. 아버지예요. 아버지. 그런 상황 속에서 아버지가 아 이제 됐, 왜냐하면 살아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경, 그동안의 경제권이 아버지한테 있으니까 됐다. 이 정도면 됐다. 가서 데리고 와라. 그러면 이제 좋아가지고 가가지고 신부를 데리고 와서 거기서 사는 거예요. 이게 그들의 결혼 문화인 거예요. 그럼 이들의 약혼은 얼마나 네, 중요한 거겠죠. 어, 그런데 우리가 아까 그 지난주 설교 때 하나님과 우리의 부부와 관계, 부부관계, 배타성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정결한 신부가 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 신부가 그렇게 약혼을 하고 모두가 다 아는 그런 상황, 내가 알고 네가 알고 남이 알고 다 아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신랑이 올 때까지 그 여자는 뭘 해야 될까요? 다른 이성이 유혹한 미친 사람이죠. 유혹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친 사람 아니야 하고서 멀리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약혼하고 갔는데 정말 다른 이상형이 나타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자기가 미친 사람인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야. 우리는 다 그 이게 성경에 어떻게 나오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가 이렇게 얘기해요. 가서 너, 예, 그 제자들한테 십자가 지시기 전에 가서 너희를 위하여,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로 있게 하리라. 이해 가죠. 이제 신랑이 집을 짓고 다 되면은 데리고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 말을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하신 거예요. 십자가 지기 전에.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마지막에 재림의 때를 말해요. 그럼 그게 우리한테 언제 이루어지느냐? 실제적으로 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가서 지으신다고. 부활하셔서 천국에 가셔서 우리를 위한 거처를 지으시고 우리를 데리러 이렇게 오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데릴, 그 재림이라는 거잖아요. 그게, 그게 언제입니까? 라고 얘기하셨을 때 재미있는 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그러나 잘 들어보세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기랑이가 말했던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이 결혼 문화를 가지고 재림의 때를 얘기하신 거야. 그러니까 이 신부로 산다라는 것이 우리 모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한테 숙명이 되는 거죠. 이해가 가죠, 이제 말씀이 좀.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 그 신부로 살아라는 말은 재림을 기다릴 때 한눈 팔지 말고 사랑의 배타성을 가지고 다 물리치면서 주님만 오롯이 사랑하는 올곧은 그런 신부의 정결을 의미하는 겁니다. 쉽죠? 네, 네. 여자가 <laughs> 어디에도 여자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아요. 신부처럼 정결하게 살으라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제대로 여러분이 쉽게 딱 들었으니까 딱 이제 새기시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정결하라. 자, 신부가 되자. 네, 아, 이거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laughs> 다시 신부가 되자. 네, 예수님이 신랑이시고 다시 오시는 기다리는 신부가 되자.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비유예요. 알겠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신부가 되라고 그랬는데 뭐라고 나와요? 사절에 세상과 벗한 자들, 그 배타성을 깬 사람들에 대해서 간음한 여인들아, 그래서 저 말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죠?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고 하십니다. 세상의 즐거움에 몰두하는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라고 표현을 해요. 지난 시간에 말씀이 그런 거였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지경인 우리들을 예수님이 십자가로 신분을 바꿔주셨는데도 또 그러면 너네 어떡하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등장합니다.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여. 그 접속사가 있으니까 앞에 거랑 관련이 있다라는 건 알 수가 있겠죠. 세상과 벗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고 교만한 자가 물리침을 당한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관련이 다 있는 것입니다. 왜 세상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이 교만한 것과 같은 자리에 놓여 있을까요? 원수가 돼서 물리침을 당하잖아요. 지금 말씀을 좀 구조를 보면은 왜 그럴까요? 마태마가 누가복음에 보면은 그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이 아, 천국을 얘기하시고 막 그렇게 겸손하게 막 사람들 앞에 다가가시고 그렇게 정말 고아와 과부 낮은 자들을 돌보시고 멀리하는 자들을 다가가서 그 환부를 만지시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계속 예수님이 하시잖아요. 그럼 얘네들도 보고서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를 결단을 한다던가 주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살아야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던가 그래야 되는데 마태복음, 아니, 삼복음서에 다 나와요. 공관복음 세 개 다 나와요. 뭐, 뭐가 나오냐면 제자들이 싸우는데 주제가 뭐냐면 누가 더 큰지예요. 뭐야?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는데 누구나 다 그럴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서열을 확인하고 싶어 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놀랍습니다. 어, 우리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높은 사람 옆에 있으면 있을수록 자기들 올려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나중에 경태 형제가 결혼할 때 유재석 씨가 와서 사회를 본다면 얼마나 사람들이 경태 형제를 또 다르게 볼까? 얼마 들었어? 할까? 친해? <laughs> 뭐, 뭐 이러지 않을까요? 그것처럼 뭔가 사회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 권위에 기대는 그런 것들을 어, 있죠. 다 착각입니다. 예, 다 착각이에요. 세상에서 그렇게 이, 아, 뭐 그 사람의 노력과 수고와 그 자리까지 올라가는데 어떤 그런 성실함과 이런 걸 폄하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나의 인기와 나의 명예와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그래요. 보다 못한 예수님이 어, 어린아이 하나를 딱 세웁니다. 그리고 얘기해요. 그 싸우는 제자들한테 이 아이처럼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사람이 어, 천국에서 큰 자라고 표현을 해요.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사람. 아이처럼 자기를 낮춘다는 게 뭐예요? 그냥 낮추지 않고 아이를 대동했어요. 아이가 어떻길래? 에, 에, 아이 하면 어떤 겸손함이 있어요? 순수함, 그렇죠? 근데 그쪽 겸손과는 조금 거리가 있죠. 그 겸손의 관점에서 보면 아이는 자기 스스로를 완벽하다고 생각 안 해요. 반드시 보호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늘 나는 엄마 아빠보다 연약한 사람이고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의존적인 사람인 거죠. 그렇죠? 물론 순수하고요. 그래서 계산하지 않아도 되니까 엄마 아빠가 계산 다 해주시니까 어, 그런 사람, 부족함을 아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누군가를 전심으로 의지할 줄 아는, 그냥 내가 이사, 여기다 동맹을 맺는 게 아니라 그냥 의존이라는 단어가 익숙한 그런 사람이 그게 아이인 것이죠. 이 아이처럼 의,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사람이 큰 자라고 얘기하면서 그, 그 다음 말이 더 충격적이에요. 이 아이를 영접하는 자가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라는 얘기를 다음 이어서 하거든요. 그건 또 무슨 말일까? 그러니까 아이를 영접하다라는 말은, 영접은 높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낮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낮은 사람이 누구를? 높은 사람을 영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아이보다 낮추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아이를 대접하면 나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라는 표현이에요. 어, 이건 또 무슨 말일까? 좀 다른 장르의 말인데 예수님을 영접을 제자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굉장히 예수님을 높였겠죠. 귀히 여겼고 스승이시고 뭐 엄청난 일들 이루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이보다 나를 낮추는 방법이 뭘까요? 이 아이를 예수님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하듯 이웃에게 그렇게 막 베풀고 높이고 따뜻한 데 앉히고 그, 그 맛있는 음식 먹게 하시고 나보다 좋은 곳에 이렇게 자리에 놓게 하려고 같이 가도 항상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거 있잖아요. 섬겨주는, 그렇게 이웃을 그렇게 섬기는 게 어린아이보다 낮은 마음으로 어, 예수님처럼 그렇게 섬기는 게 바로 그것이 겸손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사람을 보면은 어때요? 겸손해지고 싶어요? 섬겨주고 싶어요?
아니면 좀 이렇게 하고 싶어요. 막 <laughs> 말을 못하겠다 좀 그래서. <laughs> 네, 서로 서로 겸손히 섬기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만 좀 싸워 이 녀석들아 이렇게 하면서 너네들 서로를 나 니들 지금 나를 섬기듯이 서로를 그렇게 해야 할 존재들이지 너 나보다 낮아 내가 더 높구나 낮구나 이러면서 비교해가지고 순위 매길 서열 매길 지금 상황이 아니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서열을 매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여러분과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깔고 젓가락을 깔고 이런 걸 안 하면 좀 뭐라고 하세요. 목사님 좀 겸손해지시죠. 괜찮아요. 그게 맞아. <laughs> 그게 맞아. 그리고 그 여러분이 만약에 장로가 되고 어? 권사가 되고 그러는데 누가 처음 본 사람이 성도님 그러면 기분 나빠하면 안 돼. 성도 아니에요. 성도지. 거룩한 사람이라는 뜻이고 이건 직분의 문제고 이거는 존재의 문제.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 목사도 성도예요. 기분 나빠하면 안 돼. 그런 걸로. 다들 목에 깁스해가지고 하여튼 그러지 맙시다. <laughs> 겸손합시다. 십자가 달아놓고 고개 숙여서 죄송합니다 살아가는 그게 교회잖아요. 그죠? 그 예수님의 피값으로 감사하게 우리도 어떻게 남을 위해 죽을까를 연구하는 전문가들이 <laughs> 사망 전문가들이 우리들이잖아요. 그러면 겸손하게 삽시다. 그거 하면 오늘 말씀 다 끝난 거예요. 오죽했으면 어린아이 갖다 세워놓고 그렇게 교보재로 쓰셨겠어요. 이게 우리는 그 어, 옆에 사람이 예수님처럼 보이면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요. 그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 그리고 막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옆, 옆, 옆에 사람 보고 한번 얘기합시다. 졸지 않도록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시네요. 시작. 어, 네. <laughs> 제가 섬기겠습니다. 자, 제가 뭐 어떻게 할 건데 얘기해 보세요. 그럼 <laughs> 얘기해 주세요. <laughs> 제가 뭐 이따 뭘 어떻게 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렇게 섬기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메타세콰이어 나무 딱 가면은 좋잖아. 뭐 엄청 높고 우와 멋있다 웅장하다 그렇잖아요. 예수님은 뭘 볼까? 딱 가면 같이 갔다고 하면 이 뿌리가 얼마나 깊을까 보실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낮을까, 얼마나 깊이 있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받쳐주려고 노력하고 있을까. 그게 예수님과 우리의 관점의 차이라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의 깊이를 더하시고 우리의 겸손을 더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오늘 말씀이 선명하게 지적하는 것은 저 말씀 잘 보세요. 세상과 벗하는 것이 밑에 보면은 어, 교만, 어, 결국은 교만이라는 사실을 쭉 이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그러나라는 말은 역접인데 이게 이제 뭘 받냐면 사 절과 오 절을 다 같이 받아요. 성령께서 시기까지 시기하시기까지 사모하신다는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그냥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시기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거죠. 니들이 배타성을 훼손하면은 계속 질투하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러나는 그럼 무엇일까? 사랑 안 한다는 뜻이 아니라 그 앞에 절 원수된 상태를 바꾸시려고 그러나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셔서 우리가 교만의 상태에서 겸손의 상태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말씀이 되겠죠. 이해가 이제 말씀이 구조가 보이죠, 그죠? 같이 보니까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결정하고 성공하고 이런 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또 내가 그렇게 했구나라는 생각을 계속 갖다 보면은 점점 스스로를 믿게 돼요. 스스로의 선택을 믿게 되고 스스로를 높이고 교만해집니다. 또 남들과 자꾸 비교하게 되고 우월하게 여기는 마음들이 쓱 들어오게 돼요. 교만은요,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면서 만족을 얻는 지독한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교만이고요. 자기를 높이길 좋아하는 인정 욕구, 칭찬해주면 되게 좋고 누가 뭐라고 하면은 되게 열받는 그런 상황. 겸손이 없어요. 네. 입니다. 저도 저를 잘 아는데 저는 소크라테스 형님을 좋아해요. 지난주에 이제 에피쿠로스 형님에 대해서 얘기 들었잖아요. 지지난주나. 소크라테스는 내 자신을 알라 했죠. 저는 제가 저한테 그렇게 들려요. 네 꼬라지를 알라 이러면서 <laughs> 하나님 앞에 허우대는 멀쩡한데 혼자 있을 때 얼마나 안타깝고 이기적이고 또 그럴 때도 많고, 그걸 보면서 아, 참 그렇다. 오늘은 여러분과 밥 먹으러 내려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딱 겸손하시라고, 겸손하라고 여러분이 이미 식사를 다 했더라고요. 제가 좀 청년소년교회 늦게 끝나서 올라오는데 가는데 이제 저희 집사람이 전도했던 그, 그 전동 휠체어를 탄 어르신이 계셔가지고 같이 이제 밥을 둘이 먹으면서 그분의 그 사회에 대한 불만과 <laughs> 여러 가지를 막 이렇게 음식과 함께 이렇게 먹었어요. <laughs> 먹으면서 겸손하라라는 말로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르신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면서 힘드시겠어요. 그래서 나의 의견을 개진할 필요 없어요. 그냥 들어드리고 계속 그러면서 아 이거 청년부 예배가 있어서 먼저 갑니다 하고 그렇게 도망치듯 나왔지만 <laughs> 어쩔 수 시간 때문에 그래서 느끼는 마음이 그게 좋더라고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도 있고 막 그분을 어떻게 나의 의견을 또 넣어드리고 싶고 그런 걸 다 내려놓고 그냥 들어드리고 그냥 사랑하고 받아주는 것, 그런 것들. 나의 의견이나 나의 공간이나 자리가 생기지 않아도 세상 속에서도 충분히 주님 안에서 만족할 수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들, 그런 게 참 겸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참 저는 아이 때는 안 그랬는데 성인이 되고 나이 먹을수록 자기 자랑만 느는 것 같아요. 자기 잘하는 것만 얘기하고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얘기를 잘 안 해요. 어른들도 보면. 목장 나눔할 때도 그렇고. 여러분은 어때요? 카이로스 은혜로다. 요즘엔 제가 잘 안 들어가 봐서. 네. <laughs> 서로의 연약함을 고백하시고, 그렇다고 자기 비하할 건 아니고 감사한 것도 있겠지만 부족한 거 도와달라고 요청하세요. 그거는 정말 그런 게 진짜 겸손이지. 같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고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믿고 싶어하는 것. 지자랑만 느는 사람, 그런 어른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네, 복입니다. 그런 사람에겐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요. 여러분, 우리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아도 가장 크고 한결같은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흔들림 없는 자존감으로 그 자리에서 빛나시기만 하면 좋겠어요. 비교하지 말고. 오케이? 채색이 필요 없는 다이아몬드처럼 루비랑 사파이어랑 비교하는 게 웃기잖아요. 그냥 그대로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참 귀하다 이러면서 그렇게 그 인정을 받고 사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근본 해결책이, 교만한 자가 자랑하기 좋아하잖아요. 우리는 뭘 자랑하면 딱 그 교만이 사라질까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자랑하십시오. 그 적극적으로 이기는 방법이에요. 하지 말자가 아니라 해라 한다면 우리는 자랑, 하나님을 자랑하신다면, 예수님을 자랑하신다면 겸손은 당연히 따라오게 됩니다. 왜요? 예수님을 닮고 싶거든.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고, 사도 바울이 내 모든 학문과 지식과 그 모든 커리어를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님만 자랑한 것처럼 그럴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겸손해지실 것입니다. 뭐 더 할 게 없어요. 이러면 여러분이 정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조금 그래도 저 강해 설교니까 좀 더 다루면 육 절에서 더 큰 은혜를 주시는 주어가 누구예요? 누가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지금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시는 그 성령님이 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은혜가 뭔지는 안 나와요. 큰 은혜를 주신, 은혜라는 거는 그러니까 은혜가 다양한 것을 얘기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은혜인 거잖아요. 그렇죠? 뭘까 저 은혜가? 보니까 어, 그 어떤 은혜를 주셔서 교만한 자가 겸손하게 변했어요. 그렇게 된다라는 얘기였는데, 어, 교만, 잘 보세요. 이 논리적인 구조를 보면 교만한 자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다. 이 사람이 성령의 은혜를 받고 어, 겸손한 자라 여겨졌다. 그러니까 교만에서 겸손으로 갔다라는 말은 어떤 변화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 여러분 교, 교만에서 겸손으로 가려면은 어떤 뭐가 있어야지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먼저는 내가 교만한 걸 네, 깨닫게 하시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아, 이거 내가 잘못됐구나를 깨닫고 하나님한테 맡기든 뭘 어떻게 하든지 해가지고 겸손한 포지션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이걸 누가 도와주신다는 얘기예요? 성령께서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결단으로 아 이제부터 <laughs> 겸손해야지라고 말한다고 겸손해지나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 쉽게 얘기하면 회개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돌아설 수 있도록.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압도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성령께서 우리가 세상 것을 따르고 싶고 재미와 즐거움을 추구하면서 나름 성공도 하고 내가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점점 교만한 인생이 되어갈 때 성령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압도하셔서 너 그거 아니지, 돌아와야지라는 마음도 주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얘기인 줄 아세요? 수술대에 의사가 올라가서, 환자가 올라가서 의사처럼 다 알아야 나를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걸 아시는 분한테 맡기면 되듯이 우리도 우리의 문제를 성령께 의존해서 온전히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이 나를 바꿔주신다. 할렐루야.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내가 노력하는 게 아니라 물론 정결하게 지키는 것도 노력이고 회개하려고 무릎 꿇는 것도 노력이겠지만 진정한 변화와 작용은 하나님께서 하시니 그분께 나가려는 그런 노력 자체가, 그리고 맡기는 그런 시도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서 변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큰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더 큰 은혜래요. 하나님과 원수되는 그런 상태에서 우리를 건져서 심판받아서 죽고 끝나는 그런 상태에서 우리를 건지시니까 더 큰 은혜라고 말씀하시죠.
좀 작은 은혜 뭘까? 시기하시는 거. 우리 안에서 막 사랑 끝까지 사랑하는데 우리는 사랑한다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어떤 표현 정도에 끝난다면 주님은 거기서 나가서 더 큰 은혜로 우리를 실제로 도움을 줘서 건져 오신다라는 말씀이죠. 더 큰 은혜를 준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따라해봅시다. 겸손하라. 그래서 결론으로 겸손한 자가 계속해서 은혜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어, 채널에 보심, 채널에 보시면 예전에 그 수요예배 때 목자와 양이라는 시리즈로 설교를 쭉 했었는데 거기서 여섯 번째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십 편, 이십삼 편이거든요. 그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무슨 뜻인지, 그래서 우리는 얼마나 겸손해야 되는지 제가 깊게 겸손에 대해서 여섯 가지로 나눠서 설교한 내용이 있으니까 여러분 진용티비에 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육 번 시리즈를 보시면 겸손에 대해서 지금 그걸 또 다루면 너무 길어지니까 우리 이 시간에는 그 겸손에 어떻게 하면 겸손에 이르는 그 과정보다는 뭐가 제일 중요했어요? 오늘은 성령께 맡기라는 거, 의지하라는 거, 찾으라는 거. 그럼 오늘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심플하죠. 이번 주에 하나님 앞에 성령께 내가 하나님 내가 세상을 쫓는 어리, 세상만 쫓는 몰두하는 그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주관해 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시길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 그 목회학을 보면은 단계가 있어요. 이런저런 단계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처럼 예배를 하기를 좋아하고 말씀 듣는 걸 사모하는 사람은 구체적인 결단에 대해서 목회자가 이렇게 설교를 해줘야 되는 그런 단계까지 왔어요. 이건 뭐냐면 실천을 해야 될 단계가 지금부터는. 아는 거요. 지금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 여러분 앞으로 수없이 들을걸요. 겸손에 대한 설교 백 번은 더 들을걸요. 죽기 전까지. 그 중요한 건 뭐예요? 오늘 내가 바뀌는 거니까 이번 주에 결정하십시오. 지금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번 주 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세상에 몰두하는 나의 모습을 버리고 성령님 나를 겸손하게 주님만이 나의 인생의 길이고 빛이고 진리입니다. 나는 절대 주님 앞에서 한눈을 팔지 않게 부부로 나를 감사하게도 봐주시는 그 예수님 앞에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로서 그 배타성을 훼손하지 않게 하나님 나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겸손할 수 있는 시간을, 그런 그 humble time? Humble time 재밌겠다. 에이치티 humble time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이번 주에 난 언제 할 것인가. 자, 결단한 시간 드리겠습니다. 한 십 초. 이번 주 언제가 좋아요? 그리고 옆에 사람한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나는 언제 할 거야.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줘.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너무 좋죠. 그러면 이렇게 성실한 분이 계십니다. 우리 교회. <laughs> 대답했어요. 이렇게 계신다고. <laughs> 그리고 하라고 은연중에 이렇게 밀어넣은 거고 제가. 자, <laughs> 그렇습니다. 언제가 좋을까요? 하셨어요? 자, 옆에 사람한테 언제 언제 하겠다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리고 기도합시다. 음. <laughs> <laughs> 성령님을 구하세요. 성령님, 내가 큰 은혜를 주셔서 세상과 벗하여진 오늘 내가 본 유튜브가 얼마며 오늘 <laughs> 내가 <laughs> 그런 것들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 세상과 벗하는 것에서 돌아설 수 있는 시간, 성령께 도움을 요청하는 시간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음. <laughs> 다짐하세요. 다짐 언제 할 거예요? 자, 오 초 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십시오. <laughs> 자, 자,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기량자매네 집 근처의 산에서 기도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자, 우리 같이 어, 기도할 텐데, 여러분, 성결 가족 여러분, 말씀대로 세상을 향한 욕심과 즐거움이 성취될수록 우리는 교만해질 것이고, 내 선택이 옳았어라는 마음이 새겨지면 새겨질수록 하나님과 멀어져서 교만한 자는 패망의 길로 간다고 했죠. 하지만 말씀대로 성령의 은혜를, 더 큰 은혜를 사모한다면 더 겸손하여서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나의 시간을 내려놓고 주님의 시간을 초청하시길 바랍니다. 그 길을 힘차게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